가만히 있어봐. 이거 잠깐만요.
형 어제 음성.
제가 이거 얘기하면서 바지 끈을 제가 이거 발가락에다 장난하고 있어서 이거 안 풀려요 지금요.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잠깐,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잠깐만, 야 이거 안 풀려요. 아씨, 야 이거 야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이거, 아니.
어우 저 돼지 색깔 된 뱃살 볼렁볼렁 거리는 건 진짜 꼴받네. 살 좀 빼라니깐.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오대 킹지.
아, 아파.
아니 지금 대한민국 포병 육군이 그런 걸 못 풀면 되냐.
야, 이거 어떡해. 어허, 반갑소. 조선에 환영한 걸 당도하오 낯선이요. 조선에 당도한 걸 환영하오 낯선이요. <laughs> 이거 원래 이렇게 밖에 매는 거예요? 어허, 이걸 어찌 짐의 손으로 직접 한단 말이냐? 궁녀 들라하라. 궁녀 없나?
그냥 빨리 시작하시지 논란 일으키기 전에.
그럼 국남이라도. 용안은 처음 뵙지? 설렌다.
공주가 고생이 많다.
<laughs> 이거 원래 이렇게 국남아, 이거 뭔가 자합당한 것 같지 않느냐?
전 돼지지은 도가 아니라 모자가 막 보여가지고.
우리나라가 빚이 있느냐? 빨간 딱지가?
아니 왕이 왜 이렇게 띨빵하냐.
왕에는 남자 실성했나?
생활하시면서 하는 분들 보면은 야 대단하지.
나 주지훈님 팬도 아닌데 실물 보고 소리 겁나 빽빽 지르면서 잘생겼어요.
야 주지훈은 존내 잘생겼지.
손잡고 나서는 턱 손 안 씻어야 하나 생각 들더라니까.
야 주지훈은 개 잘생겼지. 한 번만 눈 딱 감으면 된대잖아요. 딱 한 번만.
형 웃을 때 손을 들이지면
이명박 대통령 그냥 약간 이제 목소리를 먹으면 되지. 아까 송강호 느낌이 약간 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약간 송강호 느낌이 약간 이런 거였다. 여기서 약간 늙으면 돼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고. 저는 성대모사 한 1000명 하죠. 성대모사 1000명. 세종대왕 성대모사요? <clears throat> 야, 이거는 기억 어떠냐? 야, 이거 그 발음 기억 어때? 야, 이거는 니은, 야, 니은 좋다. 약간 요런 느낌, 약간. 나를 따르라! 예, 광개토 대왕이고요. 예.
안녕. 내 이름은 스폰지밥이야.
<laughs>
저만인가요? 제 이름은 오킹 돼지죠.
와! 와, 맞네! 나네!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laughs> 지랄하지 마. 허위 매물 사기, 허위 매물은 아니에요. 진짜 있었기 때문에. 허위 매물은 아니고요, 손님. 근데 손님 오시기 한 2시간 전에 이미 계약이 돼서 차가 출고가 됐네. 아유, 저런. 근데 비슷한 차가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그게 2018년식이잖아요. 이게 08년식인데 이거 핸들 아직 없죠. 이거 곧 달아드릴 거고요. 이거 금방 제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일단 계약서부터 쓰시죠. 예. 모가디슈? 내용이 뭐야? 황정민 씨 나오면 누가 또 뭐 배신하고 뭐 걔네 잡으러 가고 뭐 그런 거겠지 뭐. <laughs> 모르겠슈? 모가디슈에 황정민 씨 안 나와요? 왜요? 근데 포스터는 왜 찍었어? 인질이라고?
황정민 씨는 인질 아니야.
엥? 근데 왜 안 나와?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영화 인질이라는 <laughs> 다른 영화가 있어? 아.
아니, 영화 제목이 인질이야.
뭔가 우리 또래 약간 5명 여자애들 5명이서 놀러 온 애들이 있어. 서로 이제 쌈장 이제 딱 해가지고 야 이제 저쪽 건너편 펜션에 보여. 저쪽에서 이제 건너편 펜션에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제 불러. 야, 여진아, 야, 쌈장 사왔냐? <laughs> 여진이가 야, 여기 쌈장 있어. 내가 고기 구워야 되니까. 쌈장 사왔냐? 다음에 이제 쌈장 오면 그거 이제 저기 뭐야, 저기 화단에다 버려. 그 다음에 야, 쌈장 빌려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약간 이제 쌈장 이제 화단에다 버리고.
원신들
아, 국가대표 재밌지. 제가 또 성대모사도 할 줄 알죠. 예. <clears throat> 거센 바람. 아, 이거 아닌데? 뭐더라? 라라라라라라라 위에 더 멀리 거센 바람.
나만 분노의 질주 좋아해. 드웨인 존슨 my love.
어?
치우물들 보세요. 치명유해물질.
나나나나나나요.
영도 켜봐 알려줄게.
알아. 근데 스카이다이빙은
근데 눈치님 딱 전에 액션 언제부터 안 한 거임? 어느 순간 안 보이네.
그러네. 왜냐면 이 안경 알을 다시 맞추러 가야 되는데 이 알은 어디서 맞춰주냐? 이거 놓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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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나잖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씨발 뭐야?
개킹 신나승이 말합니다. 울팀 야수 최근 전적 3승 17패.
유튜브에 신드라 미포 조합 되게 유명했었는데 알.
걔네한테 우리 침팬지야 그냥. 우리 만나면 걔네가 뭐, 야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양자 역학으로다가 해가지고 너 양자 역학 알아? 야, 너네가 어떻게 알아?
이거 참 이쁘다.
뭐?
인간들 다 죽이고 우리가 가져야지.
아인슈타인? 하면서 아인슈타인 어디 있는데 걔 데려와봐. 걔는 좀 말이 통하겠네. 뭐? 200년 전에 죽었어? 그럼 아직도 못 풀었어 그러면은? 막 이러면서 이제 이제 더 놀라. 어?
야, 얘네 아직 전기차 탄다 크크.
어? 너네 죽어? <laughs> 이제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우리한텐 빵상 아주머니 계셔. 잘 설득시켜.
관상가 양반 나와주세요. 의복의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이가.